자, 아, 오늘은 밥통부터 열고 있는데요. 예, 이제 그 스파에서 적용하는 스톤 테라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톤을 적용하는 방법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스톤은 이제 그 압력밥솥에서 지금 굉장히 오래 푹푹 이렇게 끓였어요. 그래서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래서 어, 바로 적용하실 수 없고 이렇게 찬 물에 어, 한 다섯 번 정도 굴려서 이제 물을 뚝뚝 떨어뜨려서 오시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수건에다가 한번 적시시고요. 자, 크림을 도포하고 예, 무릎 쪽에 적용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 쪽은 위경맥과 예, 비경맥을 지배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예, 무릎이 많이 이렇게 통증이 있으시거나 물론 그런 분들도 그렇지만요. 특히 하체 관리하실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세요. 그래서 스톤을 이용해서 이때는 압을 많이 주고 하시는 게 아니고 스톤을 가볍게 돌리면서 예, 테크닉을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하고 있는 부위는 예, 종아리 부위를 하고 계신데 이때도 쭉 올려주시고 내리시면서 이때도 스톤의 압을 이용해서 하시는 거예요. 따뜻하신가요? 뜨거우세요? 아, 괜찮으세요? 자, 그 다음에 발 쪽. 자, 발은 이제 링 스톤을 이용해서 네. 예, 발등 부위.
스톤의 느낌으로 그냥 가볍게 예, 예, 압을 빼시고요.
네, 예, 예. 스톤으로만, 압을 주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예, 스톤으로만.
가볍게 굴러주시는 것만으로도 해도 고객님들께서는 매우 만족해 하시거든요.
음.
링으로 하셨으면 좀 더 디테일하게 하시려면 작은 스톤을 이용하셔가지고 발등 건 사이사이를 굴러주셔도 되시고요.
네, 작은, 아, 예, 예.
그 다음에 좀 더 세우셔서 쪽 자궁 쪽이나
네. 방광, 예, 자극하시는.
방광 쪽을 네. 다시 한번
네, 발바닥.
특별하게 이제 뭉친 부위가 있으면은 일단은 가볍게 압을 주셔서 그 부위에 서클을 해주시면 되세요.
네. 따뜻하세요? 네. 발은 이렇게 뜨겁지 않으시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때도 작은 스톤을 이용하셔가지고요. 이렇게 가볍게 굴려주시면 되세요. 발가락 사이에도
음. 발등근 사이사이 해주시고, 제가,
네, 발바닥에 있는 뭉친 부위를 스톤을 세우셔서 파주시는 느낌도 매우 좋으세요.
음. 음.
마무리가 되셨으면은 가볍게 에플로라지 동작을 사용하셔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십니다.
네.